12월 29일 토요일이에요. 큰형님과 향적봉으로 향하는 길인데, 중봉에서 향적봉 넘어가는 길에 눈꽃이 예쁘게 펴서 잠깐 동영상을 찍어보는데 여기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눈꽃이. 바람은 많이 불고요. 지금 해발이 1600 정도 되고 지금 시간 1시 30분 넘어가고 있습니다. 날씨 좋고 경치도 좋고 그냥 따라가야 되는데 앞에 사람이 한 분 있어서 좀 뛰어보겠습니다. 네, 앞에 다른 분 계십니다.
알아요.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헬기장도 있네요. 향적봉 정상에 다 왔을 것 같습니다. 자, 주목이 여기도 있습니다. 주목이 많이 있네요. 큰형님 역시 잘 걸어가고 계시고요. 자, 보세요. 눈꽃이 너무 예쁩니다. 날씨 좋고, 근데 기온이 낮긴 낮나 봐요. 지금 제가 손이 많이 시려운데 감히 한번 기온을 한번 보겠습니다. 손목 안에 있어서 그런지 5.8도 정도로 나오는데, 아휴, 보이나 모르겠네요. 그냥 또 저 멀리 갔습니다. 저는 이제 동영상 끊겠습니다. 안녕.